안녕하세요. IFBB 프로 류성일 선수입니다. 지금 평택에서 운동하고 피티샵 운영하고 있는 이, 있습니다. <laughs> 어, 일단은 국내에서 하는 것도 첫 번째 이유기도 하고요. 제가 작년에는 뉴욕으로 프로쇼를 갔다 왔는데 이제 해외 시합 자체는 사실상 비용 문제도 사실 발생하기도 하고, 그래서 올해는 국내에서 국내나 아시안권에서 시합 준비를 하려고 계획하고 있었는데 딱 마침 몬짐이 먼저 열리는 거를 이제 저기 하게 되고, 그리고 몬짐은 항상 무대가 좀 선수들을 위한 무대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그래서 과감하게 선택하게 됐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박정수 코치님하고 최병찬 코치님하고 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혼자 하는 것보다는 멘탈적인 부분에서 일단 도움이 첫 번째로 되고요. 그리고 이게 제 몸을 제가 판단하는 것 자체가 사실 쉽지 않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몸 체크 받고 이제 어떤 식으로 가야 되는지나 이런 걸 길을 좀 잡아주시는 것 같아서 그런 면에서 저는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 아침으로 구십오 킬로그램였고요. 시합 체중은 구십이 킬로그램 정도 예상하고 있어요. 어, 일단은 체중을 늘리는데 조금 신경을 좀 썼고요. 그리고 뭐 항상 제가 듣는 피드백이기도 하고 등, 백, 이제 뒤쪽에서 아무래도 이제 피드백을 많이 받는 편이라서 그 부분에서 지금 뭐 올해뿐만 아니라 <laughs> 계속해서 그쪽에 조금 집중하고 있는 편입니다.
어, 일단은 제가 첫 프로쇼를 뉴욕으로 잡았던 이유도 사실 상위권 클래스 선수들이랑 어떤 면이 이제 차이가 나는지나 이런 거를 일단은 처음 느껴보고 싶었고, 이게 사실 영상으로 보는 거하고 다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한번 경험해보고 싶었고, 일단 갔다 와 보니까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laughs> 차이가 많이 나고, 어떤 부분을 보완해야 이 선수들이랑 그래도 조금 더 이 선수들과의 경쟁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경쟁 구도를 그릴 수 있는지나 이런 걸 많이 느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조금 힘들었던 부분은 일단은 멀잖아요. 거리도 멀고 시차도 잘 안 맞고, 또 이제 저도 가까운 아시안권에서는 시합을 뛰어봤지만은 멀리 나가본 적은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몸 컨디션이 그렇게 많이 무너질지도 사실 몰랐고, 이제 그런 부분, 이제 몸이 리듬이 깨지면서 이제 로딩도 잘 안 걸리고, 이제 제가 수분, 체내 수분량이 좀 많은 편이라서 수분을 많이 좀 밀어내줘야 되는데, 지내는 곳이랑 헬스장이랑 좀 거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비도 날씨도 계속 비가 왔고, 그런 여건 속에서 이제 제가 조금 수분도 좀 덜 밀어낸 듯한 그런 것도 이제 조금 경기력에 조금 영향이 있었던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해외 나가서 멀리, 먼 나라 가가지고 시합 뛰는 게 정말 쉽지 않구나라는 걸 진짜 몸소 느꼈죠. 그래서, 그리고 일단은 돈이 많이 들어서 <laughs> 그게 제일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되게 좋은 경험, 비싼 경험하고 왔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선수들이 다 그렇겠지만은 올림피아 출전권을 따는 게 일단은 항상 매년 앞으로도 계속 그게 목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아직 디테일하게 잡은 건 없고요. 한 개, 두 개 정도는 더 뛸 생각을 갖고는 있는데, 이제 조금 상황이나 여건을 조금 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몬짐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프로쇼가 어떤 특정한 선수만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 아니라서, 이제 모든 나오시는 분들이 사실 이 프로쇼에 올라오기 전에는 다들 어느 대회에서든 다들 일 등 하셨던 분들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리고 또 국내 선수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또 해외에서 또 좋으신 분들도 들어온다는 얘기도 있고 하니까 모든 선수들이 다 경쟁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아직 많이 부족한 선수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